아, 마, 아직 이 세계에 있을지도. 어? 형 말고? 난 이 세계에 갇힌 탐험가다. 누군가 이 메모를 발견하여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장소를 탈출하면 매우 복잡하다. 내가 얻은 힌트를 여기 적어놓고 가겠다. 훗날 이곳에 오는 길 잃은 방랑자에게 도움이 되길. 일 단계. 해골을 찾아라. 해골을, 호, 해골이 바라보는 방향이 시작이다. 이 단계. 꽃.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쪽, 바라, 보라색 꽃을 만나면 왼쪽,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이 규칙을 잘 따라가면 길이 보일 것이다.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 오른, 어이? 잠깐만. 오른쪽 후진. 이 들판의 아래는 물이 흐르는데 싱크홀 현상으로 땅이 계속 가라앉고 있다. 곧 있으면 땅 전체가 가라앉아 이곳은 하나의 호수가 되어버릴 것 같다. 호수가 되면 이 흔적은 사라지겠지만 도착, 그 전에 도착한 여행가에겐 도움이 되겠지. 잠깐만. 여기, 이거를 여기 또 빠졌다. 미쳐버리겠다 진짜로. 어디서부터 시작이지? 해골이 바라보는 방향이 시작. 바뀌지? 어, 파란 꽃 오른쪽, 파오보엔 해후, 파오보엔 해후 오른쪽. 오, 잠깐만, 깜짝이야. 자, 파란색 오른쪽, 보라색 왼쪽, 해바라기 후진. 아, 이렇게 겹쳐서 오른쪽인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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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여기서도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오른쪽, 어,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후진, 왼쪽. 오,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구만. 오른쪽, 오른쪽, 어, 쭉 가면은 이 아래? 어? 없는데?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어, 아닌데? 봐봐. 오른쪽, 후진. 아, 여기가 후-, 해바라기였구나. 후진, 오른쪽. 어이? 뭐야? 여기서 후진, 오른쪽, 여긴데? 어이? 뭐지? 어이? 오른쪽, 갈 수 없으니까 오른쪽. 아닌데? 자, 처음부터 다시 해봅시다. 자, 다시. 다시 처음부터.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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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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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 이런 젠장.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를 왔었었나? 잠깐만요. 오른쪽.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아, 맞다. 여기서 이렇게 왔었죠? 여기서 왼쪽, 왼쪽, 후진, 왼쪽. 여기 맞는데? 오른쪽, 오른쪽, 후진. 아, 이렇게 후진했을 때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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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닌데? 후진, 오른쪽. 에? 맞나? 제가 이거 검색했을 때 여기서 받았었거든요?
잠깐만요. 어, 삼 년 전 이야기. 어, 공략. 그렇지, 공략. 폐교 말고요. 세계 끝 말고. 삼 년 전 이야기. 공, 공, 공략. 공략이 필요한데? 공략이 없네요. 큰일 났다. 이게 맞는데? 내가 뭐 잘못했나? 오른쪽. 다시 읽어보자. 이 규칙을 딸 잘 따라가면 길이 보일 것이다. 어, 파란색 오른쪽, 보라색 왼쪽, 해바라기 후진. 맞잖아. 이쪽 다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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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여기서 왼쪽인가? 설마? 이쪽에는 없잖아. 여기 원래 나뭇잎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었거든. 그래서 왼쪽이 이쪽. 여기. 자, 여기서 여기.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 깜짝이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후진. 뭐야 이거? 이게 왜 갑자기 들어와? 왼쪽, 아, 아니지, 아니지. 왼쪽. 맞는데? 오른쪽, 오른쪽. 요건 해바라기 아니야. 후진. 오른쪽. 여기라고? 여긴 길이 없는데? 아, 여기 있구나! 자갈이었어! <laughs> 아, 자갈이었구나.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잠깐만, 내가 침대에서. 자.
자, 여러분, 제가 또 세이브를 안 해놨기 때문에 <laughs> 에이, 다 날라갔어. 여러분, 여기 아까 그 위에서 다시 편집해 드릴게요. 어? 어, 돼 있네? 어, 돼 있어. 여러분, 게임 모드를 안 해도 됐어요. 나이스. 역시 일기를 남기자. 여기도 안 봤네. 부활 장소 저장. 오, 누가 저장해줬지? 자, 갑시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 저, 오, 떨어져. 오, 순간 미끄러질 뻔했는데 상당히 나이스 했습니다. 옆에서 소리가 나고요. 탁 소리도 납니다. 여긴 왜 용암 속에 얼음이 있죠? 저는 어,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저는 위로 가겠습니다. 위에가 더 안전해 보여. 왜냐면 위에가 길이 더 어려워. 여기로 어떻게 가? 여기로 어떻게 가? 여기로 어떻게 가? 여기 여기 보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금방 갈 수 있다. 금방. 세이브 포인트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누가. 한번 아래로 가볼까? 저기 위에는 저것 때문에 못 갈 것 같거든요. 저 한 삼만 번을 도전해야 지금 그렇게 해서 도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불길한. 아, 근데 여기를 못 갈 것 같아. 중간에. 한번 해보자. 자, 여기까지 왔거든요. 이 차 시기 바로 갑니다. 이 차 시기. 이 차! 아이씨. 자, 나 사나이 절대 포기하지 않는 남자다. 가끔씩은 포기를 할 줄도 모르지. 근데 이걸 어떻게 하냐. 일기는 여전히 쓰고 있고.
이야. 자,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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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불 꺼질 때까지 저거 가만히 있길. 됐다 됐다 됐다. 허이. 여기서 여기를 대체 어떻게 점프해야 하느냐? 여기 줌이 있나? 조작. 줌이 없는데. 찌야! 아, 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 근데 저거 꺾는 거를 제가 진짜 못하겠어요. 꺾는 게 진짜 싫어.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를? 꺾는 게 진짜 싫어. 어떡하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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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불탄 상태에서 나는 정렬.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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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이거? 어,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살아 살아 살아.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 수, 살. 깍두기가 필요해, 깍두기가. 이거 컨셉에 맞게 이걸로 갑시다. 부드러운 화강암. 부드러운 화강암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음, 부드러운 화강암. 여기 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예. 여러분 이제 금방 깨드릴게요. 제작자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점프맵에는 젬병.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못 본 걸로.
하나, 둘, 셋. 어, 아이, 뭐야. 게임 모드 바꾸고. 여러분, 진짜 이번엔 깨드릴게요. 사실 꺾는 것만 없으면은 저는 천하무적이기 때문에. 으이! 하나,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어요. 셋이면 셋이지. 넷이겠느냐. 자, 진짜 여기만 진짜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이게 진짜로 심각해요. 어, 어. 하나, 둘. 용암과 얼음이 공존한다니 말도 안 돼. 우선 브금을 잠깐 꺼주시고. 하나. 자, 이 여러분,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탈출맵, 이거 점프맵 할 때 노래를 불러주시면서 하면은 진짜 쉽습니다. 자, 잘 보세요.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보세요, 보세요. 진짜 쉽죠? 가지런히 놓여있, 아, 이렇게 침착하게 안 불러주셔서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지 나나. 보시죠? 아, 이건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회로 같은데? 아까 쪽지를 남겼던 그 사람의 것일까? 가마판에 물체를 올려놓으면 그 아래가 전기가 흐르지. 물체가 있나? 아, 꽃! 누가 안 볼지도 볼지도 모를 일기지만 누군가 꾸준히 써야지. 오늘은 이천팔 년 팔월, 이천구 년 팔월. 어? 아, 이곳에 다 올려놔야 되는 건가? 하나, 아, 주, 아닌데? 주, 노, 초, 하, 남, 보. 잠깐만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올려주시면은, 잠깐만. 하나는 주시고요. 여기요. 다 됐을 텐데? 다 됐는데? 여기 하나가 뭐가 안 됐는데?
요거, 요거를 꺼줘야 되는데. 어, 아, 요게 안 됐네. 이거를 해주시면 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어디가 뭔가 안 됐는데? 어, 생각을 해보자. 자, 이게 이렇게 오면 안 돼. 어, 어, 이걸 다 다시 먹어볼까요? 이렇게 다 하나씩 먹어줍시다, 우선. 어! 뭐야! 문 열렸어. 어떻게 해야 이 회로가 작동할까? 머리 좀 써봐야겠군. 잠깐만요. 문 좀 닫고 올게요. 문 좀 닫고 왔습니다. 자, 다시 브금을 틀고. 아까 그 사람의 일지 같다. 방금 그 회로들은 이 장치를 작동시키기 위한 것인가 보다. 이 일지를 쓴 날짜가 내가 여기 오기 전 일 일 전이다. 그렇단 것은 그 사람은 아직 이 세계에 있을 확률이 높다. 어? 그러네? 오늘은 이천구 년 칠월 삼 일 신호기를 작동시키기 위한 회로를 완성했다. 혹시 몰라 회로를 풀어야 통과할 수 있는 철문을 세워놓기로 한다. 약간의 신호가 잡히긴 하나 이걸로는 역부족이다. 이 세계에서 인간이 감지되었다 라고 신호기가 전달을 정보를 전달해오고 있다. 이 세계에 나 말고 누군가가 발을 들인 것 같다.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있는 곳까지 쪽지를 남겨야겠다. 이곳에 온 지 육 년이 되었다. 회로를 만들어놔 일